학교는 지금 정상이 아닙니다.
사람을 죽였습니다.
학교는 이런 곳이 아니잖아.
다음 회에서 한경 선생은 유성기술의 어두운 현실을 폭로한다. 학교를 희망의 등불로 만들기 위해 분투하고 선철은 가민에게 사과한다. 특히 지우가 가민에게 살인 혐의를 경고하면서 그의 진짜 의도에 대한 의심이 촉발되고, 그리고 순철과 한울의 뜻밖의 만남은 더욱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데, 가민, 지유, 이준이 불길한 연백빌딩으로 향하면서 불확실성은 더욱 커진다. 순간의 열기 속에서 그림자 같은 인물이 앞으로 돌진하면서 모든 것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홀을 뒤흔드는 집요한 추격전을 벌이는 지우에게 시선이 고정되고, 이준은 만만치 않지만 적들 앞에서는 기대 이상으로 흔들리고, 그리고 지우와 가민은 주먹을 꽉 쥐며 자신을 훔쳐가며 마주할 준비를 한다. 문신을 한 남자, 존재만으로도 위협적이지만 그 속에 있는 상대, 미스터리한 본심인 순철은 흔들림 없는 속도로 그들을 향해 달려간다. 그는 마침내 가민의 편에 서서 싸울 것인가, 아니면 또 다른 배신을 준비하고 있는 것인가? 댓글 섹션에서 귀하의 의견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